네, 초전도체 테마가 초전박살이 났습니다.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러는데 얼마나 안 좋은 뉴스 때문에 이러는 거야? 정말 다 끝난 거야? 먼저 이 하한가 재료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자, 게임 끝이라는 미국 연구소 주장에 초전도체 테마주가 모두 다 급락했습니다. 자, 특히나 미국 CMTC에서 LK99 같은 경우는 실온에서 초전도체가 아니라고 주장했는데요. 자, 내용을 한번 자세하게 보시면 미국 메릴랜드 대학 응집물질 이론센터 CMTC가 SNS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게임이 끝났다고 믿는다. LK99 같은 경우는 실온에서 초전도체가 아니다 라고 하고 있다는 거죠. 게다가 이복현 금융감독원장도 말했습니다. 자, 테마주 투마 지금 거짓 풍문, 유포, 불공정 행위에 대해서 엄중 대응하라 라고 지시했다는 거죠. 그만큼 지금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마어마하게 올랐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검증이 확실히 되고 나서 움직여야지 좀 위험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증권사들도 자, 신용융자 확대는 좀 조심해라, 과열되지 않게 조심해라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이 내용만 보고선 그런 생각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야, 이게 안 좋은 얘기는 알겠는데 그동안 사실이 아니다라고 반박한 사람 많았잖아. 그런데 왜 그래? 라고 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무엇보다 두 가지 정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 우선 주장의 근원지가 미국입니다. 자, 처음에 이 상승이 일어난 것조차도 미국 연구진에서 나온 얘기였었어요. 미국 연구진에서 퀀텀 연구소의 아카이브 논문에 대해서 충분히 초전도성을 입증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한 결과를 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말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자, 그렇다면 이번엔 정반대로 그 미국 대학 연구소에서 사실이 아니다 라고 반박하니까, 자, 처음에 주가의 근원이 됐던 이유가 박살낸 거기 때문에 우선 하한가를 가게 된 겁니다. 자, 두 번째, 제목이 너무 자극적입니다. 자, 게임 끝. 야, 정말 다 끝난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그리고 이런 기사가 나오다 보니까 더욱더 투심이 안 좋아진 거겠죠. 이 두 가지 큰 요인이 주가를 하한가까지 밀어버리는 그런 효과를 가게 된 건데요. 자, 그렇다면 자, 이제 정말 끝일까? 과연 이제 정말 끝일까? 하방으로 전부 다 계속해서 다 죽을까? 우선 먼저 말씀드릴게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자, 물론 물리신 자리가 너무 최고점, 완전 꼭대기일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앞으로 오히려 재반등 줄만한 뉴스도 산적해 있습니다. 사실 구체적인 부분만큼은 제가 따로 대응집에서 적어놓는데 지금은 시국이 시국인 만큼 먼저 영상에서 드리니까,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앞으로 나올 뉴스. 자, 첫 번째 바로 이석배 대표의 설명회입니다. 자, 이석배 대표가 이런 뉴스를 했었어요. 상온 초전도체 진위 공방에 대해서 한 달 뒤에 설명회를 열겠다. 지금 전 세계 검증 진행 중이고 리포트 받아보고 있다라고 얘기했죠. 자, 그렇다면 이제 한 3주 정도 뒤에 바로 이석배 대표가 여기에 대해서 어떠한 식으로든 발표를 할 것이란 말입니다. 그죠? 그렇게 되면 이석배 대표가 이런 발표를 하겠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일단 사람들의 기대감이 올라갈 것이고, 그래서 주가는 다시 한번 출렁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미국의 검증 시료 자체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자, 샘플 제작에만 꼬박 72시간 걸리고 학회 쪽에서도 달라고 했었죠. 지금 아직 안 주고 있고요. 자, 미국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이 이러한 실험 데이터를 근거로 어떠한 데이터를 만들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LK99 측에서 말하는 자료와는 조금 거리가 멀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이게 만들기가 굉장히 은근히 어렵습니다. 자, 그 범위가 생각보다 넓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키프리스에 가서 자, 초전도체를 포함하는 지저항 세라믹 화합물 보시면 됩니다. 자, 출원인 퀀텀 에너지 연구소 돼 있죠. 자, 이것을 보시게 되면 자, 전문 한번 보겠습니다. 전문 보시면 여러 가지 특허권 관련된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단적인 예를 하나 보신다면 자, 발명의 실시 예에 따르면 가열 온도가 550에서 1100, 그리고 가열 시간 같은 경우 10시간에서 100시간일 수 있다. 자, 굉장히 그 범위가 넓습니다. 자, 아무래도 특허권이나 발명의 상세한 설명, 실시 예 같은 경우 이렇게 넓게 잡아놓은 이유는 특허권의 권리 범위, 보호 범위를 넓게 해야 나중에 추후 보호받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놓은 건데요. 이걸 바꿔 말하면 이 가운데 해당에 딱 맞는 성질에 갖는 시료를 만들기가 또 어렵다는 얘기도 됩니다. 자, 도자기를 생각하면 굉장히 쉽습니다. 자, 흙 반죽 특정 온도, 자, 지속 시간에 따라서 그 고유한 색깔 등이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 선조들께서 만든 고려청자가 굉장히 희귀했던 것인데 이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시료 부분에 대해서 미국도 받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시료가 또 나온 다음에 있어서의 검증 데이터도 분명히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공동 저자분께서도 회사 자체만의 노하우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기도 했어요. 자, LK9 공동 저자 같은 경우는 측정 결과는 초전도체 특성 확인된다. 그리고 상용화에는 10년 더 걸릴 것이다. 즉, 특성은 확인되는데 이걸 가지고 상용화까지 좀 걸릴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대신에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게 되고 투자만 들어간다면 충분히 상용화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실제 시료를 기준으로 한 것이 아니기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뉴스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오해는 마셔야 될 게 저는 과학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아니다, 진짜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자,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뉴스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주가를 흔드는 에너지가 뉴스기 때문에 그 뉴스에 우린 포커싱을 맞춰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결과적으로 앞으로 상승으로 엮일 재료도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시면 설명드릴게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 우리 모비스 마이너스 25.63% 지금 2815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지금 2800원 밑에 지금 15만 주 정도 따로 걸려있는 모습이죠. 자, 분봉상 흐름 보셔도 갭 뜨고 올라와줬다가 자, 시가 잘 지지해주는가 싶더니 빠진 다음에 자, 별로 못 지켜주고 그 다음에 미친듯이 처박는 그런 모습 나왔습니다. 사실 우리 모비스 같은 경우가 진짜 초전도체가 됐을 경우에 진짜 수혜를 받을 정말 좋은 주식이에요. 왜냐하면은 지금 핵융합이 현재로서도 지금 기술이 어느 정도 완성되고 있는 그런 현황이거든요. 자, 어제자 뉴스입니다. 어제자 뉴스에서 미국 연구소에서도 핵융합 점화 7개월 만에 재성공했다. 자, 결과 분석 중. 자, 진짜 좀 있으면 우리의 현실로 다가오는 그런 시점이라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초전도체까지 가능하게 된다면 진짜로 우리 모두가 인공태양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꿈의 시대가 도래한다는 것이죠. 그만큼 초전도체 정말 대박인 수혜주로 꼽히고 있었는데, 자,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자, 그런 악재 뉴스로 인해 가지고 하한가급 하락 나왔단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지금부터 대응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는데, 자, 먼저 지지라인, 지지저항 라인 항상 살피셔야 됩니다. 본인의 평단가 라인 잡으셔야 되는데, 우선 지지저항 라인 지금 처음 시세 줬던 요 종가선 라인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2815원을 세력이 지켜준 거예요. 하한가까지 안 꽂고요. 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왜? 세력이 돈을 썼으니까 이상 내려가면 어마어마한 손해거든요. 그렇다면 물량 더 받아가지고 올릴 만한 그런 제스처 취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쪽에 지금 지지저항 굉장히 많이 걸려 있어요. 그리고 밑에 하단부 쪽으로는 처음 돈을 썼던 요 라인까지 열어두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평단가를 최대한 요 라인 쪽으로 맞추셔야 돼요. 그래야 추후에 반등 줬을 때 바로 수익으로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러한 흐름들, 이러한 대응 시나리오들을 방금 말씀드린 지지저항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무조건 따라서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시나리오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모비스 대응 전략 전부 적어놨고요. 자, 어떤 거 적어놨느냐? 자, 첫 번째, 자, 평단가 예시와 함께 대응 비중 시나리오 적어놨습니다. 자, 지금 평단가가 여기 계신 분도 계시고, 자, 여기 계신 분도 계시고, 자, 저 밑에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자, 거기에 따라 대응 비중 시나리오 적어놨고, 자, 두 번째, 추가 재료에 따른 구체적 예시 적어놨습니다. 앞으로 나올 재료들 제가 말씀드렸죠. 퀀텀 연구소 쪽의 시료 제작과 함께 거기에 대한 시안, 여러 가지 데이터베이스들 전부 다 공개할 텐데 거기에 따른 구체적 예시 들어가지고 시나리오 적어놨습니다. 세 번째, 추가 비중 및 조율 시에 매매 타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구체적인 지지저항 다 말씀드려도 어떻게 해야 돼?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대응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자, 요런 타점에서 요러한 모습 보일 때 진입하시면 됩니다. 라고 다 적어놨으니까 이러한 대응 전략 저희 구독자분들께 전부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 자, 오른쪽에 보시는 010-7625-3168로 자, 대응 전략 모비스 플러스 자료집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주시면 제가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국이 시국인 만큼 전부 보내드릴 테니까 자, 꼭 받아가세요. 모두가 보시는데 본인만 안 보시면 손해니까 자, 반드시 받아가셔가지고 수익으로 빠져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지켜주셔야 될 건 추가적인 반등 나왔을 때 본절 오면 정리 절반 정도 하세요. 아셨죠? 자, 이거 정말 이것만 잘하셔도 무조건 수익으로 나가실 수 있고, 자, 그만큼 휩소 많이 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 정말 대응 잘하고 싶다. 자, 이렇게 많이 빠졌으니까 내일 아침에도 분명히 빠질 것 같은데, 자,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자, 이런 거 실시간으로 좀 알려달라라고 하시는 분들, 자, 옆에 텔레그램방 참여 링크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010-7625-3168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여기 보이시면 관리 들어가셔가지고 초대 링크 있거든요. 요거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리니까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아셨죠? 자, 우리 모비스 초전도체가 기본적으로 상용화 될 경우 가장 큰 수혜주를 받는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테마주, 그 뉴스에 따라 흔들리기 때문에 철저하게 언제든지 급락, 급등 나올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대응 철저히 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